날 위한 무도회를 열어. 알겠습니다, 폐하.
Mm-hmm.
그래, 서두르도록. 어, 몸이 안 좋은 것 같아. 무슨 일이야, 자기? 곧 알게 되겠지. 이게 무슨 말이야?
Huh?
우리 아이가 생겼어. 우후, 드디어 부모가 된다니, 자기. 그래, 우선 여기서 지내자.
Mm-hmm.
여기 좀 치워볼까? 자기, 내가 찾은 것 봐. 그 예쁘지 않아? 그치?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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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어, 속이 안 좋아, 자기. 와, 말도 안 돼.
Hmm.
마이클, 봐. 우리 아이가 생겼어. 엄청난 소식인데, 자기? 내가 아빠가 된다니. 우리의 꿈이 이루어졌어. 시작된 것 같아. 누가 좀 도와줘요. 의사, 뭐 좀 해봐요. 걱정 마세요. 두 분 할 수 있습니다. 어, 작은 공주가 나왔네. 어, 우리 아가 너무 귀엽다. 언젠가 멋진 영아로 자라겠지? 여기요. 당신도 건강한 딸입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선생님. 공주를 위한 모든 걸 준비해뒀습니다, 폐하. 맛있게 드세요, 공주님. 그래, 이제 자야지. 우리 안 되겠어, 마이클. 그래, 우린 할 수 있는 게 없네. 우리가 정말 미안해, 아가. 다른 방법이 없었어. 그래, 카일리, 일어날 시간이야. 성으로 갈 시간이지. 우와, 너 왜 여기 혼자 있니, 아가?
Hmm.
그래, 뭔가 생각났어. 널 여기 두고 갈 수밖에 없겠네. 이거 아이 아니야? 여기 있다가 얼어 죽겠는데? 그치, 자기? 우리가 좀 데려가는 건 어때? 여기서 지내는 게 좋겠다, 확실히.
나 심심해. 새 장난감 갖고 싶어. 당장 사줄게, 아가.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나 대신 물총 싸움 할래.
Ah.
나, 나는 됐어, 아가. <laughs> 진짜 재밌다. 으, 제발 잠깐 그만하면 안 될까요? 카일리, 그만해. 공주처럼 조금이라도 행동해보면 안 될까? 알았어. 그, 그치만 나 워터파크 가고 싶은데. 그러자, 아가. 히히히, 이걸로 뭘 해볼까? 재밌게 놀아보자. 조심하는 게 좋을걸? 내 눈에 띄었네. 야, 뭐 하는 거야? 그만 괴롭혀. 진짜 못됐어. 우후, 저기 봤어? 내가 둘 다 완전 이겨버렸지. 그래, 몰리, 저녁 시간이야. 어서 먹어. 저기, 엄마, 내가 만든 거 봐. 우와, 넌 천재라니까, 몰리. 나 다른 아이디어도 진짜 많은데. 내가 자랑스럽게 해줄게, 엄마. 아하, 딱 내가 필요하던 거. 나쁘지 않네. 괜찮아. 여긴 뭐가 있으려나? 완벽해. 나 진짜 잘하는걸? 내가 다룰 수 없는 건 없지. 여기, 엄마, 내가 뭐 가져왔어. 오, 몰리, 진짜 멋지다. 축하해, 카일리. 생일 축하해. 우와, 이거 다 내 거야? 고마워. 딱 내가 원하던 거야. 사랑해, 아가. 좋았어. 게임 좀 해볼까? 무도회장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음, 한참 기다려야 할 거야.
저녁 거르겠다, 몰리. 아, 완전 잊고 있었네. 고마워, 엄마. 음, 맛있다. 하나 더 잊은 게 있어. 미안. 그래, 일을 시작해볼까? 좋은 아침. 무슨 문제 있어요? 우리 아케이드 캐비넷이 고장났어. 제발, 제발 고쳐줘. 고마워. 여기 돈. 내 커피 머신도 안 되는데. 음, 뭐, 한번 볼게요. 좋았어. 된 것 같다. 우와, 됐다. 도와줘서 고마워, 몰리. 어, 전 제 일을 한 것뿐인데요. 여기 잔돈은 됐어. 도와줄 수 있어 기뻐요, 친구. 좋았어. 오늘 내로 이 마지막 레벨 깬다. 잠깐, 제발, 왜 안 되는 거야? 엄마! 무슨 일이야, 아가? 내 컴퓨터. 에, 안 켜져. 에. 경호원, 수리공 좀 불러줘. 에, 서둘러요. 제발요. 에, 나 질 수 없다고. 에. 어, 사람 오기 전에 방도 좀 치워줘. 알겠습니다, 폐하. 이제야 좀 낫네. 으, 수리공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휴, 그래, 여긴 거의 됐고.
아.
저기 몰리 씨세요? 네, 전데요. 왕족 성에서 찾고 계십니다. 카일리 방 드디어 깨끗하네. 그니까 이제 좀 낫다. 안녕하세요, 전 몰리예요. 뭘 고치면 되죠? 아, 저희 딸 컴퓨터가 갑자기 고장나서요. 그래요, 공주님. 제가 컴퓨터 좀 볼게요. 허, 저 호박머리가 뭘 고칠 수 있다고. 카일리, 예의 바르게. 음, 여기 뭐가 있나? 아하, 여기가 문제였구나.
예!
우와, 진짜 잘하네. 그리고 여기. 멋지다. 엄청난걸? 허, 저게 뭐라고. 나도 할 수 있겠네. 다, 당신 머리 금이잖아?
음.
똑같네요? 어, 말도 안 돼. 그럼 넌 우리 딸인 거야? 확인해봐야겠어. 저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니.
환영합니다, 폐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유전자 검사 좀 하려고요. 네, 몰리가 저희 딸인 것 같아요. 좋아요. 딱 맞는 곳에 오셨네요. 어, 얼른 진실을 알고 싶군. 얼른 검사해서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볼까요? 어, 말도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Mm-hmm.
그럼 몰리, 넌 이제부터 우리 가족이야. 말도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제부터 공주야, 아가. 저요? 공주요? 정말요? 그만해, 셋 다. 여기 공주는 나뿐이라고. 그래, 무도회에서 이 기쁨을 축하해보자.
예!
불공평해. 이게 다 무슨 소리지? 손님이 오는 줄은 몰랐는데. 우후, 난 챔피언이다. 우와, 진짜 재밌어 보이네. 나도 다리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치만 진짜 있으면 어떨까? 어, 안 돼. 이건 내 운명이 아닌가 봐. 인어로 사는 거 너무 질려. 평범한 인간으로 살고 싶다.
Hmm.
마법의 병원? 네? 여기가 딱 내가 원하는 곳이야. 다리는 얼마나 비싸려나? 어, 이런. 나 엄청 가난한데.
Hmm.
난 안 되나 봐. 그래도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오늘은 얼마를 벌었지, 잭? 여기 다예요, 사장님. 겨우 이 정도? 너한테 돈 주면 난 파산이잖아. 그, 그치만 돈 더 벌어와?
Hmm.
가서 일하고. 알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을 만족시킬 순 없을 것 같네.
Huh?
어? 저게 도대체 뭐지? 안녕, 너 운 좋은 줄 알아. 알았어? 거래하는 거 어때? 사람들이 인어 엄청 좋아할 텐데.
Huh?
우와, 엄청나다. 분명 좋아하실 거야.
Hmm?
무슨 일이니, 잭? 어, 넌 인어? 저희 돈 버는 거 도와준대요, 사장님.
Mm-hmm.
좋은 아이디어군. 어서 와서 아름다운 인어 좀 보세요. 부끄러 말고 가까이 와요. 나 같은 인어는 처음 볼걸? 우와, 멋지다.
Wow.
하, 아직 끝이 아니지. 어, 너무 귀여워. 이건 더 마음에 들 텐데. 최고야.
이제 좀 낫다, 잭.
Aha!
아직 시작일 뿐이에요. 그래, 여기. 겨우 이 정도?
Hmm.
뭐, 더 갖고 싶어? 그럼 네 수주 청소는 알아서 좀 해봐. 기회 주셔서 감사해요, 사장님. 하, 내 덕이면서. 휴, 거의 됐다. 남은 건 이 상자뿐이네. 이런, 괜찮아, 아가? 누가 좀 도와줘요.
Huh?
우와, 돌이잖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상황이 심각하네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힘을 내렴, 돌이. 그래, 카일리, 아주 잘했다. 우후, 내 꿈이 이루어지겠는걸? 시술 받으러 갈 시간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여보세요, 선생님. 해결해 주셔야 할 비늘 문제가 있어요. 비늘 문제라고 하셨나요?
Ah.
뭐, 한번 할 수 있나 보죠. 금방 갈게요, 선생님. 우후, 오, 엄청난 업적인걸?
Ha ha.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선생님, 제 코 좀 보세요. 음, 해결할 수 있습니다.
Hmm?
아주 간단한 시술이에요. 정말요. 일어나요, 환자분. 어떠십니까? 어, 이거 정말 예쁜데요?
Thank you.
고마워요, 선생님. 어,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 어, 이런, 여기 좀 무서운데? 걱정 마요, 카일리 씨. 금손에게 온 거니까요. 모하겐 의사에게 불가능이란 없죠. 인어를 사람으로 변신시키는 건 식은 죽 먹기라고요.
Mm-hmm.
좀 쉬세요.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Aha!
내 새로운 다리에 익숙해져야 할 시간이야. 히히, 꽤 쉬운데? 여기 또 뭐가 있지?
Hmm.
아, 편하다. 사람으로 사는 거 너무 좋아. 다 나은 것 같은데? 좋았어. 재밌는 것들이 날 기다리고 있다니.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 진짜 재밌다. 다음은 뭘 해볼까? 저 말 타봐도 돼요, 선생님?
Mm-hmm.
물론이죠. 재밌게 타요. 우와, 너로 정했다.
Wow.
준비됐지? 그럼 해보자고. 야, 너 이것도 할 수 있어? 어, 해볼게. 나 떨어뜨리면 안 돼? 알았지? 우와, 내가 일 등이다. 멋진걸? 으, 입문자 운이란. 스노우보드 어떨까? 챌린지 승낙.
이런, 나 진짜 슈퍼히어로가 된 것 같아. 어, 너 도대체 누구야? 난 카일리. 미술? 안 볼 이유가 없지. 여기 진짜 너무 귀엽다. 안녕, 모두. 왜 이리 심각해? 어, 멋진 아이디어인데? 히히, 당연하지. 거기 규칙 어기면 어떡해요? 당장 여기서 나가서 오지도 마요. 요즘 어린애들은 예술을 이해하지 못한다니까. 진짜 멋졌어. 음, 그랬겠지. 그나저나 내 이름은 마틴이야. 난 카일리. 데이트할까? 우와, 너무 좋아. 오, 소풍하기 딱 좋은 곳인걸? 여기 받아, 카일리. 어, 고마워. 서프라이즈가 이게 다가 아니야. 따라와. 어, 안에 뭐가 들었으려나? 한번 볼래? 어, 마틴, 이건. 그래, 카일리, 나랑 결혼해줄래? 그럴게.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집을 사고 싶어서요.
Hmm.
네, 아이도 가질 거라서요. 그럼 이 옵션이 좋겠네요. 음, 마음에 드는걸? 이걸로 할게요. 좋아요. 그럼 계약서에 사인하시죠. 아, 바다 스타일 너무 멋지다. 옛날 생각나네. 이런, 자기 시작된 것 같아. 이렇게 빨리? 병원으로 가자. 축하합니다. 건강한 딸이에요. 그, 그치만 인어잖아요. 엄마를 똑 닮았네요. 그쵸? 왜 이래, 마틴. 딸한테 인사해야지. 어, 아니, 말도 안 돼. 생선인간이잖아. 나도 옛날에 꼬리 있던 거 너도 알잖아. 난 못해. 여기 에밀리 받아. 좋아, 엄마. 나왔어, 모두. 잠깐, 내 저녁은? 여기 마틴, 어서 먹어. 좋아했으면 좋겠다. 흠, 이게 다야? 넌 절대 만족하지 않잖아. 이제 에밀리, 배고팠지? 맛있게 먹어, 아가. 나 떠나기 싫어, 엄마. 날 믿어, 아가. 할머니, 할아버지랑 지내는 거 좋을걸? 나 바다에서 사는 거야? 우후. 마음에 들 거야, 약속해. 그리고 나도 이렇게 살 순 없어. 모든 걸 끝낼 시간이야.
마틴, 나 갈게. 이, 이게 무슨 일이지?
Hmm.
카일리, 어디 간 거야? 이런, 내가 다 망쳤어. 맞지? 너는 누구니, 아가? 맞게 찾아온 거 맞아? 당연하죠. 어, 카일리 딸인가 보다.
Ah.
내 눈을 믿을 수 없어. 네, 제가 손녀예요. 그래, 그럼 들어와, 아가. 편히 있으렴. 여기 네 방이야. 우와, 너희 엄마가 남기고 간 장난감들도. 고마워요, 할머니. 고마워요, 할아버지. 최고예요.